희불양죽주 이부이옥주 이스 중중중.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탄생 전후 당시에는 어떤 방법으로 지식을 전달하며 살았는지와 영계에서 높은 영이 현상계에 육화되어 내려올 때 영계에서는 어떤 준비 과정이 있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부처님을 모시고 여쭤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만 대화 방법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상대는 보이지 않는 영성이고 그분의 고유 파동체에 투출된 음성으로 서로 대화하는 방법인데 쉽지는 않습니다만 잘 전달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의 교육 환경은 인구에 비해 먹을 것이 너무 열악했기 때문에 그 당시 괴롭고 배고픔을 다음 생에는 겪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적지 않은 구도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드물게 지식인이라면 도 공부가 주된 공부였으니까 이 불여는 암암리에 깨달음의 역사를 이어가면서 스스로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해서 아주 은밀히 정보를 주고받으며 생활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다만 일부 사회 지도층, 즉 말하자면 우리나라 역사 중 서당의 공부 방법을 비교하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만, 예를 들어 어떤 주된 마을에 훈장 선생님이 계신다면 이런 분 중에 아주 경지가 높은 분이 도의 이름을 숨기고 아이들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 아주 영적 수준이 높은 인재가 발견되면 암암리에 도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저의 불령 어른은 십오 세 때 삼 일 만에 의식전환이 되셨는데 그 당시에 스승님을 접신해 본 적이 있는데 아주 특이하게 이 제자는 본인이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전혀 모르고 항상 각성 상태로였는데 많은 경전을 그때 영적 상태에서 썼다고 귀띔을 해주셨습니다. 그 시절 그 스승님들은 어려운 그 시대 민초들의 애환을 달래가며 가장 낮은 자세를 취하면서도 목적은 영적 인재를 찾아 도를 공부시켜 인간들을 순화시켜 전쟁을 줄이고 봉사하는 사회 지도층에 계셨다고 하십니다. 그 당시에는 씨족사회가 힘을 키워 왕을 탄생시키기 위해 부족을 형성하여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규합시킬 때 도인들은 사람을 죽이는 일에는 협조를 하지 않으니까 도인이라는 신분만 드러나도 무조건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이유는 무식한 자기들이 언젠가는 지배받을 수 있다는 두려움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를 알게 된 것은 부처님이 현상계에 내려오시기 전에 영계에서는 많은 도인들을 내려보냈는데 그 이유가 시공간에 짜여진 각본대로 부처님을 가르칠 스승님들이랑 그에 맞는 많은 도인들을 무더기로 내려보내서 부처님이 탄생하신 궁전 주위에는 한 집에 보통 한두 명 정도의 도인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이 탄생하기 전에 영계에서는 어떤 준비를 누가 어떻게 했는지를 상당히 구체적으로 알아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불령 어른을 모시고 여러 부처님들과 석가모니 부처님이 탄생하시기 전에 영계에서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 부처가 그곳에 어떻게 내려섰는지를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하고 말씀드렸더니 열 분의 부처님께서 미리 오셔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하지만 질문 방법이 아직 서툴러서 그렇게 많이 여쭤볼 능력이 부족해서 걱정이 됩니다만 제 나름대로 공부 도중에 상황을 봐가면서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현상계에 내려오시기 전에 영계에서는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서 오시게 했는지와 그에 따라 진행된 영적 메시지는 무엇이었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드리는 질문은 짧지만 많은 이야기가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려주시는 그 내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많은 구도자들과 함께 공부 도구로 쓰겠습니다. 혹시 이 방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금 이 자리가 불편하지는 않으신지요? 하고 여쭈었더니 괜찮다. 이 방법이 괜찮다. 하고 짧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처님이 현상계에 오시기 전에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 오시게 했는지와 그 과정이 영계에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가르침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여쭈었더니 불령어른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처님들이 지금 내 뒤에 열 분이 계신다. 이분들은 다 부처님이 현상계에 내려오시기 전에 부처님 탄생에 관여하셨던 분들이다. 내가 아는 것도 있지만 내가 모를 수도 있는 부분들을 이 부처님들께서 잘 말씀하실 거다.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안 되니까 너가 많이 물어볼 것 같아서 내가 모셨다 하고 말씀하시길래 네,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고마움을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다시 또 말씀 주셨습니다. 원래는 부처님이 오실 때는 전쟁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셨지. 하도 인간 세상에 부족들끼리 싸우고 전쟁으로 사람이 많이 죽어나가고 하니까 내려오셨지. 이분은 이번까지 다섯 번 이상 성자로 이 세상에 출현하셨지. 거기 고따마 성을 가지고 태어날 때는 성자로서 다섯 번째였지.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근접해 있는 선조왕은 좋았지만 왕자의 아버지는 고약하기 이를 데 없는 왕이었지. 하늘의 원성이 자자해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 너무나 포악스러워가지고 차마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말도 못하고 살던 때였지. 그것이 부처님의 적수였던 거지. 본인이 살면서 겪어야 하는 불행한 삶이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야. 아군이면서 적수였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하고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소승이 다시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도 현상에 내려오시기 전에 이러한 상황이 일어날 줄 알았습니까? 하니까 그럼 다 알고 있었지라고 하십니다. 부처님을 한 번 이 세상에 내려보낼 때는 영계에서 많은 준비 과정을 거칠 텐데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고 여쭈니까 하시는 말씀이 이랬습니다. 준비 과정은 별로 안 했다. 본인이 자처해서 우주의 각본대로 나서긴 했지만 거기엔 뭔 미련이 그렇게 남아있는지 자꾸 내려가셨지. 그런데 그때 다섯 분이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내려온 거였지. 부처님이 그 전에도 내려올 때 왕자의 아들로 사시다가 도를 성취하고 올라갔지. 맨 처음 내려왔을 때는 평범한 집안이었는데 자기 의지로 공부해서 도를 트고 올라갔지. 라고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인도였습니까? 하고 여쭈었더니 그땐 인도가 아니었네. 인도가 아니었고 정확하게 나라는 기억이 안 나지만 항상 아프리카나 더운 지방이었지. 다 인도 부근이라 보면 되네. 그때는 씨족들이 부족을 형성해 이루고 살았지. 지금은 나라마다 이름이 있지만 그때는 무슨 씨족, 무슨 씨족 이렇게 불렸지. 이름이 있었는 건 아니지.
이때는 오래된 이야기인데 이만 년은 훨씬 넘은 이야기네. 그래, 그때 부처님이 공부하셔가지고 결국 성취하셨지만 본래 부처님은 도에 대해 관심이 없으시다가 본인이 하도 괴롭고 힘들고 못 먹고 하니까 그때부터 공부를 하여 도를 트셨지. 그 다음번에는 왕이 왕자로 태어났는데 사람을 하도 많이 죽였으니 그 죄를 씻어야 될 것 아니야? 그래서 부처님이 자꾸 여러 번 태어났었네. 제일 마지막에 태어났을 때는 정말로 처참하다 못해 목숨이 붙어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할 따름이었지. 그렇게 태어난 분이 부처님입니다. 라고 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걸 하나 발견하게 돼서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부처님은 죄송하지만 보잘것없는 소승에게 존댓말을 쓰는데 이유를 좀 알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네, 스님, 먼 과거생에 스님을 보필한 적이 있습니다. 꼭 뵙고 싶었습니다. 라고 하시길래 더없이 감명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희유한 일입니다. 때묻은 소승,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고맙습니다. 참으로 고맙습니다. 영계의 부처님도 현상계 못지않게 조용하지 않다고 들었습니다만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왕 접신하셨으니까 부처님 이야기 좀 더 해보십시다. 하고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왕의 시족으로 와서 왕의 시족의 때를 벗긴다고 본인이 엄청 노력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오신 본래 목적이 현상계의 전쟁을 막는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그게 사실입니까? 라고 했더니 그럼요. 전쟁을 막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려온 거였죠.
그런데 아버지를 만났다는 게 원수를 만나가지고 고생고생 많이 하셨죠. 라고 하시길래 다시 이렇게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이런 사실을 혹시 부처님께서 몰랐을까요? 라고 했더니 영계에선 다 알면서도 오신 거지요. 그렇지만 내려오실 때 그런 사실을 싹 지워버리고 오다 보니까 내려와서는 자기가 누구인지 몰랐던 것이죠. 지금 말씀하시는 스님처럼 말입니다. 나중에 우주의 각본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 것이지만 그 삶은 많은 인연의 오랫줄에 걸려 부처님 십육 세 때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큰 스승님이 본인을 도공부시킨다고 부처님 보는 앞에서 본보기로 잔인하게 죽여버린 것입니다. 이십칠 세 때 왕의 명령으로 족쇄를 차고 정배살이를 나가시기 전까지 네 번째 스승님까지 다 잔인하게 죽여버리는 것을 두 눈으로 봐야 하는 운명이었습니다. 이후 육십 대 중반까지는 본인으로 인해서든 타인으로 인해서든 정말 피비린내 나는 주위 사람들의 죽음과 결집된 석가족들의 배고픔을 함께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탁발을 함께하며 지내시다가 나중에 육십오 세 이후에 처음으로 자리를 잡고 앉으셨습니다. 족쇄를 손과 발에 오래 차서 한쪽 다리가 불구 상태였습니다. 라고 귀띔을 해주십니다. 부처님께서 그 전에도 부처로 사셨는데도 이렇게 무거운 삶을 경영하시다니 놀랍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때는 부처라고 안 하고 부처란 말도 없었습니다. 그냥 왕자의 이름을 따서 불렀지요. 그때는 현자라고도 했는데 지금의 말로 보면 스승이지요. 라고 하십니다. 앞으로는 계속 이어서 새롭고 놀라운 내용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왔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이 천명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어기는 바가 없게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배움터입니다. 배우는 동안에 부귀영화만을 누리려는 것은 부질없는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에 젖어있는 나는 장래를 기약할 수 없습니다. 나의 생명은 영원한 것, 영원히 살기 위한 공부를 하며 육신은 잠시 빌려 입은 옷깃일 뿐이며 찬란해 보이는 이 형상세계의 모든 것은 공부 도구일 뿐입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소중히 여겨야 하지만 그것에 집착하여 즐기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 나는 천지의 중심입니다. 이 천지는 내 것이며 나 또한 천지의 것입니다. 공부를 다 마쳤을 때 천명을 다 한 것이며 천명을 다 했을 때 모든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 영원한 안락을 누릴 것입니다. 내 앞에는 이 극락이 기다리고 있음이니 나는 그곳을 향해 가야 합니다. 불법성, 불법성은 나의 기둥이며 법보화 삼신은 나의 생명줄입니다. 부처님, 당신이 나의 근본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당신이 나의 모든 것을 다 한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일체 현상이 다 당신의 나툼임을 잊지 않겠습니다.